오늘은 오랜만에 갑갑님과 함께하고요. 자리 좀 찾고 있죠. 요즘 팬텀워치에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자리 있네? <laughs> 또 메쌤들이 호들갑을 떨었구만. 또. 자, 일단 Explosion이 이 무기 공속에 영향을 받죠. 그래가지고 이브링즈를 불독은 웬만하면 껴야 될 텐데 공속 체감이 솔직히 잘 모르겠음. <laughs> 이게 패치되기 전에 제가 주구장창 이걸 Explosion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체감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난 그리고 뭐 이브링즈에서 바꿀 생각이 없어가지고 완전 떡작이라서 사실 이거 딜 때문에 끼고 있는 게 아니고, 네, 어차피 미스트는 딜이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이거 끼고 있는데, 뭐 아무튼 뭐 한 바퀴만 돌까? 오랜만에 까먹을 수가 있으니까 오랜만에 한 바퀴 돌까? 이거를 오늘 경쿠를 10개를 다 써야 되는데 갑갑님이 일단 10개까지 다 하지는 못하시고 오늘 또 일정이 있으시다고 하니까 한 6개 정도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감을 되찾기 위해 오랜만에 좀 돌아보죠. Explosion! 삐용! <laughs> 아, 좋습니다. 핫! Explosion! 삐용! <laughs> 이거 범위가 얼마나 큰 거지? 범위는 아직 다 커지려면 멀었지? 130%. 아씨. 이거 그러면 이거를 일단 퀘스트를 완료를 하죠. 시원한 수박 맞나? 네. 경험치 쿠폰 이거 10개 이거 이번 주까지거든요. 안 깨신 분들 빨리 깨시고, 솔직히 지금까지 안 깨진 않았을 거야. 얘가 많이 늦은 거고요. 자, 뭐 악마의 문서 뭐 나올래나. 여러분 속보! 저 방금 팬텀워치 한 바퀴 돌았거든요. 팬텀워치 한 바퀴 돌았는데 하얀 포션 32개. 예. 이게 팬텀워치의 위력입니다. 두 바퀴지, 두 바퀴. 어떻게 보면 두 바퀴 32개. 팥빙수 17개. 틱톡 잡으래? 티키 잡으래? 아, 헷갈려. 트릭스터였어? 아, <laughs> 로딩 많이 빨라졌는데? 아, 나왔다. 아, 진짜 이건 <laughs> 아니, 나사를 <laughs> 아, 그 리스 항구에 있는 존 그거 꽃바구니 퀘스트를 깨도 나사 30개는 준다 이 새끼야. 뭐가 나와야 1tier냐고요? 사실 잘 모름. 저기서 뭐 좋은 거 나오는지 잘 모르는데요. 아무튼 이건 딱 봐도 안 좋아 보이죠? 나는 일단 그러면 그냥 빨고 있자. 이거 다 소모하기 힘드니까 그냥 먹죠? 예이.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지금 경쿠 빨았어, 몰라. <laughs> 기습 경쿠. <laughs> 사실 이거 하나하나를 상당히 소중히 아껴야 되는데, 아, 몰라. 솔직히 얘를 레벨업하면 지금 뭐 달라질 건 없습니다. 그냥 레벨업을 많이 해서 Explosion을 더 찍어가지고 뭐 듀파를 갈 수도 있고 그런 것 뿐인데, 이따가 콜드샤크 좀 잡아볼까? <laughs> 큰일 날래나? 불에 약한 애들이 누가 있지? 그 뭐 새로 나온 애들 중에 일단 아쿠아리움에는 아이고 뭐야, 열내는 사이에 바로 레벨업. 근데 일단 지금 여기서 이제 사냥하는 거는 득템이 좋을 게 없거든요. 제일 좋은 게 1등상이 용천권이죠. 용천권은 근데 요즘 안 팔리니까 그냥 미래를 생각하면 지팬텀으로 옮기는 게 나을 수도 지팬텀은 아공이라도 주잖아. 샤크 방구사냥은 지금 가도 돼요. 근데 제가 지금 뭐 데이터도 없고 뭐 잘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도 모르니까 일단 경쿠는 알던 맛으로 먹어야죠. 이거 만약에 샤크 갔는데 갑자기 나 죽고 경쿠 사라지고 그러면 이제 그때 <laughs> 경쿠 이거 얼마나 귀한데. 샤크 방구 사냥 갔다가 버프 지워서 맞고 죽어요. 그러니까 지금 안 가고 있잖아. 그래갖고 이따 뭔가 억큐브각 잡으려면 살짝 가볼 수는 있겠지만, 예, 지금 진지 사냥할 때는 여기서 사냥해야 됩니다. 그냥 실 배우면 가능할 듯. 우리 레벨 100, 120 넘어가는 불독 선생님들이 바보가 아니야. <laughs> 그분들도 다 실 마스터한 사람들이고요. 그분들이 자꾸 죽는다는 거는 무슨 이유가 있으니까, 예, 그런 거겠죠. 막 120 넘어가고 막 140 이런 사람들도 샤크에서 계속 죽는데 실 있으면 가능하다. 그러면 그 사람들 이제 기분 나쁘거든요. 있어도 죽는데, 아, 이거 안 해본 사람들이 막 이런단 말이야, 또. 아, 근데 여기 진짜 몹 숫자가, <laughs> 아, 몹 숫자가 조금, 예. 에반데. 득템해야 본전이죠. 득템해도 적자입니다. 만약에 득템이 한 30분에 한 번씩 나오면 모르겠는데. 아주 지팬텀을 안 오는구나, 아쿠아리움 때문에. 뭐 오히려 좋아. 여긴 그냥 아공 10% 정도 먹으려고 오는 건데, 아, 근데 요즘 아공 10%도 싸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경험치 생각하면 그냥 팬텀워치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로포님하고 원래 같이 쩔 같은 걸 하려고 했는데 오래 전이긴 한데 모이즌으로 로포님을 쩔을 한 적이 있어요. 돈을 좀 받고 그걸 그 형태로 오늘도 하려고 했는데 무슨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메이플랜드 하기가 힘드시다네. 돈 벌어오는 모이즌 찍을 수 있었는데. 캬, 아니 레벨 왜 이렇게 높아지셨어? 가까이 저 일단 한 바퀴만 돌고 올게요. <laughs> 자, 오늘 90 찍을 수 있겠는데? 역시. <laughs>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자, 경쿠 빨았습니다. 삐용. 갑시다. Explosion 삐. 오! 최고 기록인 것 같은데요, Explosion? <laughs> 저는 슈붕도 좋아합니다. 그렇군요. <laughs> 누구세요? <laughs> 유튜브 delay 생각해서 미리 주제 생각하고 채팅 쳤나봄. 아, <laughs> 거의 고스트 바두광인데? 아, 그런 예상 좋습니다. 야채 호빵은 있는데 야붕은 왜 없음? 야붕이들은 다른 곳에 있어. <laughs> 자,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저 불독 새로 시작했는데 잘 선택한 한 거겠죠. 아, <laughs> 한 5분 정도만 저의 하얀 포션 빠지는 속도를 잠깐만 보신다면, 아니 근데 나는 호연 같은 게임 다루기 싫었대. 솔직히 호연 같은 게임이 미르보단 나을 거 아니야. 이건 맞잖아요. 아니 뭐 호연이 뭐 로제 마라 계곡이라고는 해도 미르보다 후지진 않을 거 아니야. 근데 난 미르만큼 후진 걸 원하거든요. 근데 호연은 그 정도는 아닐 거란 말이지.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진짜 약간 디벱에서 만들 것 같은 그런 게임을 원한다고. 그래야 영상이 난 재밌다고 생각해요. 아니 나는 일반 똥은 이제 만족 못해. 그러니까 TL 같은 것도 만약에 NC의 TL 있잖아요. 솔직히 그거 별로 재미없어요. 제가 했는데. 했고 재미도 없고 그 만렙 계정 체험까지 했는데 별로입니다. 별론데 미르보다 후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저는 똥의 기준이 남다릅니다. 저는 진짜 언더의 언더를 원해요. 그러니까 저기 뭐야, 예전에 잼버리 메타버스, 그러니까 그 정도는 돼야지 제가 다루지. 모아재 최적화 게임은 개데미였네.
<laughs> 그쵸. 허접한 3D, 구린 조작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명함. 아, 개댐 좋지. 아, 개댐 좋지. <laughs> 메탈슬러그는 사실 제가 그냥 궁금해서 하는 거고, 애지간한 유명하다 하는 스팀 게임 올리는 것보다 그냥 방구 싸면서 팬터머치 잡는 게 조회수 더 높을 듯. 맞아요. <laughs> 진짜 맞는 말이야 저게. 자, 속보 30분 만에 경험치 49% 오름. <laughs> 역시 람보르기니야. 연비는 개쓰레기 같지만 빠르긴 함. 두치아뿌꾸님 오셨는데요? 이동 갈비점장님. 그러면 바통 터치를 좀 일찍 할까요? 각감님 괜찮으시면? 괜찮아요. 아, 네. 아, 네. 두치아뿌꾸님 지금부터 한번 달려볼까요? 자, 이동 갈비점장님은 이제 그러면 그 시계 방향으로 도시면 됩니다. 네네네. 일단 경쿠는 6개 남았는데 사실 각감님이 중간에 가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 어떻게 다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갈점님 덕분에 다 쓸 수 있게 됐네요. 일단 이거 다 쓰고 이따 샤크 한번 가보긴 하죠. 한번. 불독은 자쿰투구 계획 있냐고요? 아, 죽었다 깨어나도 없습니다. 껴주더라도 썬콜을 끼워주죠. 썬콜도 낄지 말지 몰라. 그 돈벌이용이라서. 며칠 전에 청가충 먹은 것 때문에 돈이 조금 생기긴 했는데 그래 봤자 3천 얼마라서 솔직히 붉은 채찍 껴도 되지 않아요. 붉은 채찍이 부스터가 안 먹혀요. 네, 미스트가 부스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뭐 눈에 안 보여. <laughs> 자, 레벨업 했고요. 자, 이거 그러면 explosion 범위가 더 커지긴 하나? 10% 더 커지나? 자, 3개 올리면 140%에서 150%. 살짝 살짝씩 커지고 있네요. Explosion 크기 좀 볼까? 아니, 왜 <laughs> 이렇게 표가 안 나는 것 같지? <laughs> 이게 150%라고? 아, <laughs> 여기선 프리가 돈 주나요? 원래는 프리가 돈 주는데 저 그냥 이거 뭐 굳이 받아야 되나? 요즘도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 2개월 전까지만 해도 프리가 돈을 주는 시스템이었는데 저는 그냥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리플에 또 나오면 <laughs> 리플의 버전 그 미스트 사냥 아주 시원하게 말아드리죠. 푸켄부터 용의 숲은 일단 자리가 남아도니까 뭐 용의 숲도 가고 남둥도 가고 뭐 다 가보겠습니다. 뭐 행키 쪽도 가고, 행키는 근데 그 미스트 사냥하던 데가 아니어가지고, 네, 또 어떤 그지 같은 파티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근데 푸켄은 제가 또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고 안 할 것 같은 게 푸켄은 여기보다 약한 데여가지고 경험치가 더 좋을 리가 없어서, 네, 푸켄은 좀 걸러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억튜브 하나 뽑고. 아이고 팥빙수 뭐야 이거. <laughs> 와, 팥빙수 보급이다. 야이씨, 잠깐 이거 너무 많은데? 아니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참 감사합니다 평범한 오늘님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주셨다. 역시 부자는 썬콜. 하포가 더 있긴 하다고요? 그럼 한 바퀴 돌고 다시 올라갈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이브링즈 뭐야? <laughs> 잠깐만.
어, 내 거보다 더 좋은데? <laughs> 야, 한마 4 더 높다. 근데 매접이 <laughs> 접는 거 아니시죠? <laughs> 자, 100 찍고 4차 하나요. Parasite 사냥 보고 싶어요. 심지어 4차는 100이 아니고요. Parasite도 아니고 <laughs> Parasite는 기생충이잖아. <laughs> 맞는 게 하나도 없어. <laughs> Paralyze요, paralyze. <laughs> 경쿠 3개 남았죠? 이거 다 쓰면 그대로 잠꼬대 한다. 마이크에 안 들어가겠다, 저 정도 소리면. 방금 저 잠꼬대 소리예요. 귀엽죠? 저거 잠꼬대예요. 저거 지금 자고 있는 거야. <laughs> 99 프리 팬텀 1대1 하실 불독분 구해요. 친구비 시간당 100드림. 아직 친구비 받네. <laughs> 듀미굴 라스트 우일 구합니다. 우일이 형 안 오고 뭐해, 사냥해야지. 듀미굴 인원 구하려고 참 어렵네요. 잠깐, 우일? 아, 듀파 1층 오른쪽이요? 아, 저거 구하기 힘들 텐데. <laughs> 저거 절대 못 구하는데. <laughs> 저 디스코드에 도배를 해야 돼, 저희 구하려면. 하겠다는 사람이 없어갖고. 자, 2마리 남았다. 레벨업. 나이스. 자, <laughs> 하루 만에 3업을. 네. 160%. 자, 얼마 커졌는지 한번 보죠. Explosion! 아니, 이거 커지는 거 맞아, 이거? <laughs> 레벨업만 해도 poison mist만 쓰는데 무엇을 위한 레벨업인가요? 그냥 네, 그쵸. INT도 오르고, INT 오르면 세지잖아요. INT 15 높고, 이거 이브링즈 아까 어떤 분이 주셔가지고 한마 4 올라갔고 한마 19 올라갔네. 근데 모이즌으로는 사실 이제 보여줄 게 딱히 없다고 봐야 되고, 리프레가 나와야 돼. 네, INT나 마력 올라가도 독 때문에 지장 없어요. 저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80대랑 지금이랑 독딜 차이 없습니다. <laughs> 미스가 더 잘 나나 안 나냐 그 수준이라서 독딜 차이 없습니다. 5분 한 번만 다시 재볼까? 자, 간다! 찡그랑! 46만이요. 네, 5분 46만 먹었습니다. 아이고, 이동갈비님 스마라도 한 잔. <laughs> 어떻게 스마라도 한 잔. 예. 혹시 궁금한 게 이동의 그 이동이 혹시 안산분이세요? 안산에 이동이라는 지역이 있거든요. 포토 <laughs> 아, <laughs> 뒤어 <laughs> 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, 선생님. <laughs> 잠깐만. 불독으로는 안 가봤는데 한번 아랫마을 불독으로 한번 싹 한번 가볼까요? 안 가봐가지고 썬콜로 가는 거랑 저격수로 가는 거랑 얘로 가는 거랑 그림 자체가 달라가지고 이런 건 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얘네 불에 약하죠? 잠깐 보자. 아니 씨, 잠깐만. 얘 불에 안 약하구나. 월묘만 약하구나. 아, 이거 실망스러운데? 다크 엑스텀프도 불에 약하다고 씨. 아니, 다크 엑스텀프는 그냥 <laughs> 매지클로로 잡아도 돼요. <laughs> 본 서버에서는 여기서 나오는 다크 엑스텀퍼가 조금 보정을 받았고 레벨이 좀 높거든요. 근데 여기는 페리온에 있는 애를 그대로 데려온 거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자, 봅시다. 일단 Fire Arrow. Wow, 딜바 씨. 자, 그래서 Explosion.
근데 사실 이거는 근데 이 레벨이 이렇게 높아서는 여기서 사냥을 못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억튜브용이고요. <laughs> 범위가 여기서 밑으로 해도 맞네? 그래, 근데 얘네가 여기서 신점이 나오기 때문에 뭐 썬콜들이 파밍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모냉본이 여기서 파밍을 잠깐 해봤는데 경험치가 주니어의 T에 비해서 살짝 모질라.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합니다. 잠깐만, 호걸, 아 이게 뭐야? 아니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게 매분크는 못 말려? 여기 어떤가요, 루어? 어떻긴 뭘 어때? 구리긴 하. <laughs> 그냥 친구 둘이서 하는 것 같은데. 그리고 비교적 용기사가 레벨이 낮아도 여긴 되니까. 근데 로어로 사실 한방 하기 좀 힘들긴 해. 로어가 딜이 센 게 아니라서. 로어가 사실 파워 스트라이크급이라서. 호걸은 심지어 불반감이야? 왜요? 왜 얼음 약점이야 호걸이? 피조. <laughs> 피조. 아, 힐을 주셔야지. 프리스트님 뭐 하는 거야? <laughs> 피조. 자, 얘네는 그러면 산미호가 파이어에로 한방, 아, 뭐 확정 one kill은 아니군요. 아, 이거 참. 아, 저주 참. <laughs> 아니, 호걸이 왜 불반감인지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. 물론 상식으로 생각하는 게 바본데. Explosion 삐용, Explosion 삐용. 저주 풀고 뿅 뿅. 야, 진짜 반감이네. 아니 <laughs> 가죽이 두꺼워서 불을 막느냐고? 그럼 얼음에 왜 약한데? <laughs> 뭐 아무튼 예, 아랫마을 살짝 맛봤고요. 자, 여러분 싫어하는 화면 한 번만 더 보여주시죠. 크아. <laughs> 아, 잠깐만, 프리저는 불에 약할 것 같은데요? 이름부터가 프리저잖아. 어? 아, 예. 아니, 이름이 프리저인데? 그리고 심지어 가슴팍에 이거 눈송이 무늬도 있는데 불에 안 약해요? 이씨. <laughs> 공격은 뭐로 하는데? 이거 뭐야? 이거 딱 봐도, 야, 이게 아이스 스트라이크 쓰네. 이거 뭐야 이거? 아이, 진짜 실망입니다. 자, 매직카드 키고. 여기다 방구 끼면 안 되겠지? 저기 밑에 빨간 점 있는데? 잡아봐도 될까요? 고. <laughs> 고. 잠시만요. <laughs> 그냥 왔습니다. <laughs> 뭔 실알봐요. <laughs> 여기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으니까 살짝 한번 맛보겠습니다. 네. 야, 이거 공중에다 방구 꼈어. 공중에다 방구 끼면 얘네 삐용. 야, 이 새끼 뭐야? 버프를 그냥 뭐야, 예고도 없이 그냥 꺼버리네?
야, 매직카드 계속 써. 얘네 안 통하. 잠깐만. 독 반감이라고 했는데 중독이 아예 안 되나요? 아이 참. 아니 <laughs> 중독이 아예 안 되네? 그럼 이거 어떻게? 매직클로? 매직클로? 이거 지금 거리를 미세하게 조정해. 그렇지. 거리 안 닿지? 안 닿지? 바로 여기서 삐용 방구 끼고 Explosion! 불독은 여기서 사냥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좀만 돌아다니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얘네 마무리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자. <laughs> 좀만 기다려봐봐. <laughs> 자. 나이스. <laughs> 자, 얘네 마무리. 나이스. 자, 콜드샤크입니다. 진짜 개못생겼다 진짜. <laughs> 내가 지금까지 잡고 있었던 그 팬텀워치랑 동급인데요. 얘네가 좀 더 센가? 위험 하나도 없다 생긴 거. 아니 어떻게 좀 연구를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 게 맵이 작잖아. 그리고 나는 이 바다에서 점프 이거의 그 잠재력을 되게 높게 보는 편이거든요. 이동이 수월하니까. 아 근데 이건 좀, 그러니까 방금은 풀리자마자 몸박을 맞아서 죽은 거야. 풀리자마자 몸박을 맞았어. 제가 예전에 아쿠아리움 그 영상에서 뭐 샤프아이즈 파밍을 모이즌으로 한다 어쩐다 했는데 죄송합니다. 제가 이상한 소리를 했네요. 아 이건 안 돼. 이건 법사는 여기서 사냥이 절대 안 됩니다. 절대. 경고도 안 하고 버프 해제하다니 싸가지가 없네요. 그러게 말입니다. 생긴 대로 노는구만. 오징어잡이가 섞여서 나오나? 보라색만 나오는 맵이 있나? 없어요. 검은색 2도 나온다고? 아 이거 참 보라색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그러니까 얘가 불은? 불 반감인 것 같고요. 자리가 있네? 일단 얘 그거 중독이 안 되는 거지? 아 이거 참. <laughs> 아 근데 검은색이 없었으면 꽤 매력적인 사냥터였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매지클로. 여기서 삐용. <laughs> 여기서 설거지를 구한다고? 아니 근데 그럴 바엔 그냥 팬텀워치 가는 게 낫지. <laughs> Fire Arrow가 더 셀 것 같다고요? Fire Arrow 반감입니다. 예. <laughs> Fire Arrow 반감이야. 매직클로가 더 세. 뒤어 리플에 나올 때까지 그냥 팬텀워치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저기서 한번 사냥해보고 싶었는데 억튜브로도 감당이 안 되는 곳이야. 예, 이건 불독은 안 되네. 조용히 루디브리엄으로 돌아갑시다. <laughs> 총총.